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만성질환, 특히 고혈압과 당뇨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을 한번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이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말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만성질환 관리의 최전선에서 환자들을 만나고 있는 내과 의료진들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런 고정관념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혈압이나 당뇨병 진단을 받는 순간 이제 내 인생은 약 없이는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진단 초기부터 생활습관을 함께 개선하고 약의 도움을 적절한 시기에 최소한으로 받는다면 오히려 나중에는 약을 줄이거나 끊고 자연스럽게 관리만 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젊은 환자의 경우 유전적 요인보다는 식습관, 수면, 스트레스, 운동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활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만성질환 환자들을 위해 정부 차원의 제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바로 1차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 줄여서 일만사입니다. 이 제도는 동네 의원 중심으로 고혈압과 당뇨병 환자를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인데요. 단순한 약 처방이 아니라 정기적인 상담, 생활습관 코칭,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모니터링까지 포함됩니다. 의료진도 진료 시간 동안 단순히 수치만 보고 약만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식사나 운동, 스트레스까지 함께 점검하며 밀도 있는 진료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의료진은 더 보람을 느끼고 환자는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이번엔 실제 환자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40대 여성, 임신성 당뇨 후 재악화된 케이스. 출산 후 혈당이 안정돼 있던 40대 여성 환자가 최근 당화혈색소 10.8%라는 높은 수치를 보이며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의사는 건강관리 앱과 연속 혈당 측정기, 그리고 식이운동 교육을 병행하는 관리를 시작했는데요. 두 달도 되지 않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복용하던 약도 하루 2번에서 1번으로 줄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60대 남성 혼자 사는 고혈압 환자. 혼자 지내다 보니 식단과 운동 관리가 안 되어 혈압이 계속 높게 유지되던 환자도 있었습니다. 그는 일만사 등록 후 주 1회 간호사와의 비대면 체크, 월 1회 대면 진료, 그리고 앱을 통한 매일 아침 혈압 입력으로 관리하면서 3개월 만에 혈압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진료 때 환자에게 혈압이나 혈당 수치를 수첩에 적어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기록을 빠뜨리거나 잃어버리는 일이 많았죠. 지금은 다릅니다. 앱을 통해 매일 수치를 입력하고 자동으로 그래프와 평균값이 정리되며 위험 수치 도달 시 알림도 제공됩니다. 의료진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환자의 상태를 시기별로 정리해서 관리할 수 있고 필요시 주의군으로 따로 분류해 집중 관리도 가능합니다. 환자 입장에서도 내가 회원처럼 관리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상 환자의 경우 가족의 관심과 동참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어떤 환자는 자녀가 앱 설치를 도와주고 식사도 함께 바꾸며 산책도 같이 하면서 1년 넘게 꾸준히 관리해 약을 완전히 끊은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엄마, 이제 오늘 혈압 체크했어? 이 한마디가 하루의 건강 루틴을 만드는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일선 현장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만성질환 관련 오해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말입니다. 약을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하잖아요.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는다면 약은 계속 필요하겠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약을 줄일 수도 있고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의사들은 종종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요. 약이 무서운 게 아니라 높은 수치가 무서운 겁니다. 약은 안전성과 효과가 충분히 입증된 도구입니다. 오히려 초기에는 빠르게 수치를 낮춰 합병증을 막기 위해 적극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약을 줄이게 될까요? 환자마다 다르지만 대체로 다음과 같은 변화가 있으면 약 감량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체중 5에서 10kg 이상 감량, 식이요법 3개월 이상 꾸준히 시행, 주 3회 이상 운동, 스트레스 조절, 기록된 혈압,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됨. 이런 조건이 충족되면 의료진은 일부 약부터 천천히 감량하거나 필요시 중단하고 경과만 관찰하는 단계로 옮깁니다. 일만사는 왜 하필 고혈압과 당뇨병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발병률이 높고 환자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고령자 3명 중 1명이 고혈압, 성인 7명 중 1명이 당뇨병, 합병증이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은 신장투석의 주요 원인, 고혈압은 뇌졸중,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즉 국가 차원에서도 조기 개입이 꼭 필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먼저 이 두 질환에 집중해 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 중 아직은 괜찮겠지 하고 미루고 계신다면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초기부터 약을 활용해 췌장이나 혈관을 보호하면 나중엔 약 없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가까운 의원에 나의 주치의를 만들고 디지털 플랫폼과 함께 기록하고 하루 한 걸음만 더 움직이기로 결심해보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